제가 글씨를 쓴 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초등학교 4학년 때 그때 특별활동 시간에 그 서도반이라고 그랬죠. 그 당시에는. 그래서 거기를 들면은 그 우리 그 학교, 시골 학교의 그 건너편에 산이 있었는데 그 진달래 축제하는 그 고려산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미군 부대가 있었는데 어렸을 때 그 늘 헬리콥터가 거기서 뜨고 내리는 걸 봤거든요. 근데 서도반에 들면은 헬리콥터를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 그 다음 날부터 종이하고 <laughs> 먹하고 <laughs> 붙어고 가져오라 그래가지고 그냥 본의 아니게 글씨를 접하게 됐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번에는 화가들, 타 장르의 예술가들이 많이 볼 걸로 계산이 돼요. 그래서 서예도 미술의 한 파트로서 다른 예술가들도 보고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전시 아니냐 이렇게 보고, 그 전에 전시들은 거의 다 이제 서예가들이 많이 와서 보시고 그런 것을 많이 이렇게 내보이고자 했던 그런 전시들이 주종을 이뤘다고 하면은, 이번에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동안 공부하고 작품했던 걸 엑기스만 한 20여 점 이제 보이는 거니까, 이 스킬이라고 하는 기능면도 있지만은 정신적인 면. 그래서 과거부터 서예는 사대부, 소위 그 선비 정신이라고 해가지고 선비들이 하는 그런 행위라고 해야 될까? 그러면 선비라고 하면 첫 번째 생각나는 것이 뭐죠? 정신 자세가 굉장히 올곧아야 돼요. 선비라고 하면은 소위 부정부패를 한다든지 마음이 깨끗이 못하다든지 그러면 그 글씨 쓴다는 의미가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서예라고 하는 거는 그런 정신적인 그 무념, 무상. 그러니까 자기 생각조차도 없는 세계. 그걸 나는 선의 경지라고 그러는데, 선의 경지에서 자기 자신을 잊어야 돼요.
생각이 많으면 글씨는 역시 막아껴. 서예라고 하는 그런 자기를 잊은 상태에서 나온 선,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은 서예적으로 본다 그러면 획이라고 하는 건데, 글씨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선의 예술이다. 그것이 획의 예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년 정도 지났나? 그래가지고 그 글씨와 같은 그림, 또 그림과 같은 글씨, 이게 뭐냐 하면 조형성으로 봤을 때 서화의 그 동원이라는 근원을 찾다 보면은 글씨 자체가 이게 추상이거든요. 추상.
네.
그래서 그림하고 어떻게 접목을 시켜야 되느냐. 그래서 그걸 일부에서는 반서 반화다. 반은 서예고 반은 회화다. 그 서양화의 남간 선생이라든지 동양화의 그 김비창 선생님 또는 고암 이응로 선생님들이 문자 추상을 그 선보였죠. 서예의 글자를 갖고 회화성도 표현하고 그 회화를 서예적으로도 표현하고, 그래서 반은 서예고 반은 회화다. 그런 표현을 많이 하고 있고 그렇게 평을 많이 듣고 있는데, 2, 3년에 하나씩 테마로 한 글자씩 테마를 잡아와요. 그래서 처음에 잡았던 것이 고루화자를 가지고 테마를 잡아봤고, 그 다음에는 없을 무자를 잡아봤고, 그 다음에 했던 것이 그 무리 중자, 그러다가 얼굴 면자, 그러다가 이제 금년 1월부터는 제가 사람 인자. 그래서 지금 꼽아보니까 한 대여섯 가지 되는데, 제 작품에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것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건 뭐냐? 진짜 평화와 우리 좋은 방향으로 낙원 세계로 간다라고 예를 들었을 때 어떻게 가야 되느냐? 다투면 안 된다. 그래서 그 다툼의 구조를 없애기 위해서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큰 테마를 갖고 한 글자 한 글자를 거기에 맞춰서, 주제에 맞춰서 작품하고 있는 것이 바로 문자 추상 작품인데, 작가라고 하는 저는 기준이 있어요. 그게 뭐냐? 개인전 하지 않으면 저는 아마추어로 봐요. 그거는 서예가가 아니야. 그 집가짜라고 하는 거는 어떤 틀을 마련한 거 아니에요? 터를 마련한 거 아니에요? 근데 전부 다 서예가래.
차라리 엄격히 따지면 서예인이라고 하면 모르겠어. 나 서예를 하는 사람이다. 짧지만은 테마를 정해 자기 공부를 해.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는 2, 3년 후에 5년 후에 나와요. 그건 확실히 나옵니다. 작가라고 하면은 최소한 개인전을 한번 해. 나는 작가로 인정을 해. 그것이 작가라고 하면은 최소한도 20점 정도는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역량이 다 나오는 거야. 그룹전만 계속 나가가지고 역량을 다 모르잖아. 물론 우리 이 서예계에도 원론대도 전시를 한 번도 안 하신 분들도 있어. 그분들이 작가 아니라는 건 아니지. 되지도 않은 사람이 전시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말도 못해. 그건 작가도 아니야. 그건 아마추어 작가니까 탈피하기 위해서 전시를 또 많이 한다? 아니야. 그 공부하기 위해서 뭐 전시를 한다는 거 그것도 어리석은 사람이야. 공부가 됐을 때 전시를 하는 거야. 아름다운 그 미감이 곁들인 선질이 나와야 돼, 안 나오냐. 이게 문제란 말이야.